리린의 린넨 프릴 여름옷 쇼핑 영상입니다. 엘르 원피스, 자켓, 블라우스 등 다양한 린넨 소재의 옷들을 소개합니다. 여름 스타일링 팁을 얻어보세요. 5위입니다. 1인 검색 22,900원에 만나는 ELLE 파리 여성 돌먼 슬리브 원피스. 편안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마음에 드신다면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레이디 매직 린넨 자켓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편안한 7부 소매 디자인에 40% 할인가로 득템 찬스. 린넨 소재로 산뜻함을 더하고 19,900원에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에텔 여성 여름 셔츠 블라우스. 사랑스러운 프릴과 레이스 디테일이 돋보여요. 시원하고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9,800원에 만나보세요. 67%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기회. 2위입니다. 쉬블림로브 시어서커 스퀘어넥 블라우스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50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시원한 시어서커 소재와 세련된 디자인의 블라우스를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스퀘어넥 디자인의 구디프 여성 반팔 블라우스. 지금 바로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단돈 12,300원에 트렌디.